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구대철 티비님 특집 이 부 오맹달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오맹달 바로 가시죠. 자, 이번 판 재밌습니다. 자, 좀 전에 채치수, 김수겸 그대로 만났죠. 두목님과 대장님. 대장님이 삼 점 슈터 잘하시나 보네요. 신준섭을 고릅니다. 그리고 제가 맹정환을 출격하는데 아, 하필이면 허태환이 나왔죠. 불안합니다. 그리고 <laughs> 구대철님이 각현준을 고릅니다. 한번 실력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점볼 뺏기는 건 뭐 어쩔 수 없죠. 박백호라서. 자, 이거 늦었죠. 약간 신준섭 커버 쳐주려다가 살짝 늦었죠. 자, 그리고 저희 공격인데, 자, alley-oop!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alley-oop는 너무 도박성이 짙어요. 블락 당하기 쉬워요. 사과하십시오, 구대철님. 구대철님 빵점. 오, 근데 이거 첫 방에 안 뛰고 따라가서 방에 묻힌 건 잘했죠. 리바까지. 자, 만했습니다. 오십 점. 자, 이정환 아직 궁이 없죠. 자, 이도 제가 궁만 있었으면 충분히 이거 궁블락 때리는데, 아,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고준섭은 제가 처음이에요. 아, 그래서 속았죠. 속았어요. 처음에 다이렉트 슛 하는 척 하는 스킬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이제 절대 안 뛸 거예요. 자, 정대만의 나이스한 방에 묻지만 들어가는 삼 점 샷으로 일 점 차 따라갑니다. 자, 궁 있죠. 자, 안 속죠. 자, 이러면 궁블락이죠. 아, 궁블락 씹혔습니다. Oh my god니. 이게 가까이에서 블락을 뛸 때 이게 발동되는 스킬이 있더라고요. 이 가까이서 뛴다 싶으면 궁블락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상대도 애매한 게 허태환이 저를 막으러 교대방어를 옵니다. 그러니까 비어버리죠. 오히려 허태환이 정대만한테 붙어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제가 이름값이 있다 보니까 저한테 오죠. 이게 상당히 저의 또 메리트이긴 합니다.
하지마 이 개새끼야!
자, 이거 놓쳤죠. 구대철 티비님 뭐합니까 지금? 여기서도 교대방어로 정대만이 빕니다. 근데 빡백호 보십시오. 아, 잘했죠. 똑똑해요. 저 같으면 안 막았을 것 같아요. 똑똑합니다. 자, 박백호 옆으로 가서 방에 묶고 안 들어간대. 안면샷. 아, 구대철 티비님 발리고 있죠 지금. 역시 병장 리바이님은 송태섭을 해야 돼요. 그게 잘 어울려요. 아, 죄송합니다. 하긴 뭐 덕분에 제가 또 맹정환 잡을 수 있으니까요. 네, 감사할 따름입니다. 자, 궁 켰고 들어갑니다. 자, 덕분에 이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자, 고주, 아, 이걸 또 속죠. 괜찮습니다. 빨리 뛰고 궁블락. 그렇죠. 빨리 뛰고 궁블락. 자, 여기선 정대만 선수의 멋진 패스. <laughs> 자, 여기서 훅슛이 웬 말입니까? 자, 들어가긴 했지만 위험했죠. 자, 텅텅 비었죠. 레이업을 꽂았으면 됐죠. 자, 이건 뭐 때문입니까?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렇죠. 자, 구대철 티비님 항상 마음은 여유있게 나한테 패스가 언제 올지 모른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내가 오맹달이면 어떻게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하지마 이 개새끼야!
자, 이번엔 다이렉트 덩크에 당합니다. 자, 이런 거 다이렉트 덩크는 항상 예측하고 있어야 됩니다. 센터로서 박백호 수비할 때는 합숙슛 옆으로 가는 거, 다이렉트 덩크, 일단 그 두 개만 생각해도 됩니다. 자, 일 점 차 바싹 따라붙었죠. 자, 강방무도 숫조 안 들었지만 제가 잡고, 자, 허태환 공 있죠. 그렇죠. 낚시질 보이십니까? 왠지 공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런 성견지명 구대철님 지금 메모하고 있습니까? 자, 일 점 앞서는 상황. 자, 아이고 또 속아버렸죠. 이거 안 속았으면 제가 공블락으로 이거 막을 수 있는데. 아이 참 맹달아. 지금 구대철 티비님 때문에 하향 평준화 되고 있죠. 자, 모두가 정대만 막으로 나왔기 때문에 리바 잡으러 갑니다. 뚜벅뚜벅 리바 좋죠. 자, 그리고 다음 뭐 해야 됩니까? 루즈 볼 잡으러 가야 되죠. 블락 당할 거거든요. 자, 보십시오. 성견지명 심리전의 황제. 자, 들어갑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바로 갓심리. 자, 이제 안 속습니다. 안 속아, 안 속아. 자, 자, 아이 속았죠. 아이 멍청아 진짜.
개새끼야!
어째 삼 초 뒤에 또 속냐 이거를. 이게 다 구대철 티비님 때문입니다. 자, 이제 무조건 첫 방은 손만 들 겁니다. 그렇죠. 강방만 묻히게요 그냥. 좋습니다. 자, 이 점 뒤지는 상황. 역전 찬스죠. 자, 아이쿠 <laughs> 이거는 예측 못했습니다. 공이 또 돌아올 줄이야. 그렇죠. 공블락. 이런 거 제일 좋죠. 첫 방 뛰고 이 단 갈 때는 공블락. 헨타이! 헨타이? 변태?
하지마 이 개새끼야!
하여튼 nice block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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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라. 그렇죠. 이 단은 좋죠. 또다시 공블락. 공블락은 저 정도 거리 얼마든지 따라갑니다. 자, 이거 넣으면 동점이죠. 아, 허태환. 아, 허태환 패시브 발동됩니다. 자, 이거 꼭 막아야 되죠. 이 점 뒤지고 있는데. 자, 누구냐 누구냐. 아, 그렇죠. Block shot. 오맹달 선수 팀을 구해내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십삼 초 시간 없죠. 자, 제가 기왕이면 아, 블락 안 맞았습니다. 큰일 났죠. 아, 시간 없어요. 이제 시간만 끌면 되는데 커트! 들어갑니다. 야, 이 기가 막힌 경기죠. 자, 여기서 미도볼의 커트가 나옵니다. 기가 막히죠. 이건 운명이죠. 그래서 마지막 쓰리 포인트 바스켓. 아, 허태환도 잘 따라 붙었네요. 강방이 떴어야 되는데 강방은 안 떴죠. 다행히. 들어갑니다. 정대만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전판도 정대만 때문에 이기고 이 판도 정대만 때문에 이기고 저는 정대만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진짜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상대 알지크루의 대장님, 아, 삼 점 슈터 상당히 센스 있어요. 막기 힘들었지만 역시나 맹정환의 사블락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정대만 형님 덕분에 이겼습니다. 구대철 티비님 그저 그랬습니다. 자, 다음 경기. 자, 다음 경기 흥미롭죠. 상대 조합 재밌습니다. 박백호 일 대 영 막기 까다롭고 신준섭이야 뭐 제가 또 궁블락으로 재미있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아, 닉네임도 재밌죠. 소라 아오이. 잘 모릅니다 저는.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자, 제가 혼자서 신준섭 막을 수 있는데, 자, 지금 윤대협이 비워버렸죠. 그 제가 커버 수비를 들어가다가 수비가 꼬여버렸습니다. 자, 노망 나버렸죠. 들어갑니다. 물론 이 윤동식님의 의도는 그걸 수도 있어요. 이정환 혼자서 또 윤대협 선후벌 다 되니까 윤대협을 나보고 혼자 맡아라 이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서로 지금 소통이 안 되니까 서로 지금 꼬이죠. 하지만 또 이정환으로 삼 점 슈터 막기에도 너무 좋아서, 자, 미도불 좋죠. 자, 비록 오 대 영으로 지고 있긴 하지만 뭐 그렇게 딱히 크게 질 거란 생각은 안 듭니다. 자, 삼 점 슛이 왜 안 나가죠? 자, 그래도 이 점이 어딥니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자, 나이스 플레이 외쳐주지 않습니까, 구대철님이? 자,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제삼의 수비수인 제가 빡백호, 신준섭 둘 다 커버하는 겁니다. 할 수 있어요. 약간 가운데쯤에서, 자, 이것도 방에 묻힐 수 있죠? 궁만 있었으면 궁블락했습니다. 자, 아직도 팔 대 이 따라가려면 멀었죠? 자, 하지만 괜찮습니다. 공격은 또 어떻게든 됩니다. 꾸역꾸역 됩니다. 자, 윤동식 나이스! 좋습니다. 자, 이정환 궁 있죠? 궁 있으면 뭡니까? 무조건 선불 됩니다. 그렇죠? 저 멀리서 쏘는 슛은 뛰어야죠. 선불 뛰었다가 앞으로 왔다 치면 또 궁블락 때리면 되죠. 자, 보니까 구대철님은 각현준 잡으면 깡 fade hook shot 비율이 너무 높아요. 각현준은 무조건 등지고 패스를 하거나 등지고 돌아가서 연계되는 플레이 비중이 스물일곱 가지가 됩니다. 연습하세요. 자, 윤동식이, 윤동식이 어그로 다 끌고 패스 좋았어요. 깡미들 들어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제가 집중력이 흐트러졌습니다. 다른데 괜히 찝적대다가 아이고 궁, 궁도 있었죠. 저도 사람인지라 네, 이렇게 인간미도 발산해야 된다. 구대철님 메모하십시오. 넘어져라. 얍! 안 넘어지죠. 자, 하여튼 오늘 좋은 거 많이 가르쳐드립니다, 구대철님한테. 자, 비었을까요? 애매하죠. 자, 넘어져라. 안 넘어졌죠. 에라이 모르겠다. 강방 tap shot. Tap shot 하라고 던져준 거죠. 자, 어느덧 일 점까지 따라왔죠. 좋습니다. 자, 자, 여기서 와라 와라. 오, 잘했어요, 동식아. 동식이 잘했죠. 아, 우리 윤동식이. 자, 여기서 자, 역전 찬스죠. 자, 넘어졌죠. 궁샷. 비록 이 점이지만 일 점 차 역전. 자, 윤대협 궁 쓰는데 좋죠. 미리 뛰고 엇박으로 block shot. 아, 요새 황태산이고 윤대협이고 궁블락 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아, 이것도 제가 궁만 있었으면 블락 쳤죠. 아깝습니다. 자, 계속 동점인 상황. 자, 근데 제가 미도부를 끼긴 했지만 이거죠. 동시가 잘했어. 요새 미도부를 끼니까 오히려 커트가 더 잘 돼요. 그냥 미도부를 낄랍니다. 물론 깡스틸은 더럽게 안 긁히기 때문에 그래서 깡스틸 시도를 안 하고 블락에만 집중하니까 더 블락 잘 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이거 뭐죠? 커버 잘했죠, 동식이가. 동식이 백 점. 야, 이걸 <laughs> 커트하고 또 넘어져서 패스. 야, 슬라이딩 패스. 동식이 이백 점. 야, 지립니다. 자, 공격 시간 다 써도 되죠. 이정환 있으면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시간 없어서 어쩔 수 없을 때 궁샷. 그렇죠. 자, 사 점 앞서는 상황. 자, 여기서는 제가 일부러 놓쳐줍니다. 자, 그렇죠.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죠.
자, 일 점 앞서는 상황. 자, 신준섭. 자, 커터. 그렇죠. 미더블 커터. 자, 일단 계속 앵클 노립니다. 앵클 안 되면 패스 주고. 자, 시간 있으니까 앵클 노리고 안 걸리면 또 패스 주고. 자, 앵클 안 걸리면 자, 마지막 시간 없죠? 그러면 궁샷. 간단하죠? 자, 삼 점 차. 자, 아쉽게도 공의 시작이 빡백호죠. 이러면 경기 끝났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하여튼 구대철님이 센터를 잡았을 때는 딱히 뭔가 막 조언해 드릴 게 없었어요. 왜냐, 공격 패턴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리바운드 하거나 이런 거는 다 기본적으로 잘하시기 때문에 흠잡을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구대철님과 함께한 행복슬덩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매운맛으로 해달라고 하셨는데 아마 많이 부족했을 거예요. 그래서 시청자님들도 굉장히 맵게 신나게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하여튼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나쁜 남자 나쁜 방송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방송 까르보나라 오맹달티비였습니다. 충성! 야, 파리구독.